我第一次到仁川国际机场，那时候大概是我9岁、10岁的时候吧。那时候我去中国青岛是坐船去的，回来的时候坐了飞机。那么那时候是我第一次来到仁川国际机场的吧，我第一次踏进仁川国际机场，那时候我感受到的那个安心感、安全感，我现在也无法忘记，每一个画面都还历历在目。我觉得小时候嘛，不像大人一样有那么多的、那么丰富的人生经历，所以自然而然的，小时候的那个情绪的变化不像大人一样那么剧烈，那么多，但那时候我好像真正的意识到了那个情绪的变化这件事儿。我那时候我牵着我姐姐的手，完成入境手续后，坐着电扶梯往下走。我记得那个电扶梯前面的那个墙上有着那个什么분수 장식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. 远处安静的机场里突然传来一段韩语对话，听到那个声音，我突然意识到了这里是我的家。之前一直听到中文，人们都用中文说话，那种感觉该有多么奇妙啊！我就是那样体会到了我的国家、我的家庭、我的家人非常重要的那些概念，并且他们所带来的情绪上的安全感。所以呢，我每到机场啊，那时候我感受到的一切感情啊、情绪啊，都浮现在我的脑海里。从那时候到现在已经过了20年。 <laughs> 当然，那个20年的时间里，我不是每天学习了中文，但是这样一个不短的时间里，我对中文学习的那个想法和理解有了很大的进步和变化。所以呢，我想跟你们谈一下，分享一下那些我对中文的一些理解，新的理解。 팔이 아파가지고 잠깐 이렇게 기대고 <laughs> 이야기를 해볼게요. 첫 번째는 빠르게 달성하려는 욕심보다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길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저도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짧지 않은 시간이잖아요. 그 안에서 정말 답답했던 시기가 많아요. 왜 중국어가 이 정도밖에 늘지 않는 거지? 나는 이렇게 공부했는데 왜 이거밖에 안 되는 거지? 감정적으로 힘들었을 때가 많이 있는데요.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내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수준으로 당장 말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. 왜냐하면은 그 언어의 깊이를, depth를 되게 짧은 시간에 이해할 수 있고 잘할 수 있으면은 뭐 이 세상 사람들 뭐 다 외국어 잘하지 않겠어요. 근데 언어란 그 나라 사람들의 경험과 삶과 문화와 역사와 정말 여러 가지가 녹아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곳에서 온전히 살아보지 않으면 그 언어는 단시간 안에 어떤 결과를 바랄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늘 단어 뭐 50개 외웠다, 100개 외웠다고 해서 당장 이거를 써먹어야 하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그 단어를 배우면서 이런 표현을 알아가면서 아, 이게 왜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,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사용을 하네 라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길 수 있다면은 그 언어는 결국 잘하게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빠르게 달성하려는 욕심보다는 그 과정 자체를 즐기자는 겁니다. 제가 이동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쉽지 않네요. 고정시키고 이야기할 공간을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옥을 형상화한 것 같은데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, 주황색으로 이렇게 멋지게 해놨네요. 두 번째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자신감에 관한 부분인데요. 제가 20대 때 정말 가장 많은 시간을 중국어 공부에 할애하고 또 가장 많은 에너지를 이곳에 쏟아부은 것은 참 잘한 선택이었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. 이제 그 이유가 실제로 그 외국어를 잘 구사할 수 있게 되어서 이기도 하고요. 남들 앞에서 나 이거 하나는 정말 잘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하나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. 그래서 이기도 하고요. 근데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사실 두 번째예요. 내 스스로 자신감을 가져도 되는 이유가 생겨서예요. 살면서 자신감이 없을 때 있잖아요. 괜히 주눅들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면은 저는 제가 중국어를 공부해온 과정을 좀 생각을 해봐요. 내가 불가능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깼던 경험들. 그러니까 내가 이거는 원어민만 가능한 거야. 원어민만 할 수 있는 감이야. <laughs> 라고 좀 선을 그어버리고 단정지었던 것, 벽을 쌓아뒀던 것을 허물었을 때에 그때 느꼈던 성취감, 그리고 그때 느꼈던 자유로움, 이런 것들을, 이런 일련의 과정을 떠올려 보면, 그래, 나는 그때 좀 좌절을 선택하지 않고 그래도 <laughs> 계속 해나가는 인내를 선택했지. 그래, 나는 그래도 인내를 했지. 그러니까 지금에 이르렀지. 막 이런 생각들을 해봐요.
뭐 아주 대단한 사람이 됐다라는 것보다도 그냥 내가 스스로 느끼는 나의 어떤 향상, 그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중국어 공부에 대한 어떤 이해가 더욱더 깊어졌다라든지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봐요. 네, 그게 오늘의 저로 하여금 조금 더 당당하게 살아갈 힘을 줍니다. 그래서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외국어 공부를 많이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에요. 그리고 여러분과 또 오랜 시간 중국어 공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 것도 그러한 이유고요. 물론 정말 중국어를 공부하면서 외국어를 공부하면서 실력의 향상, 그도 너무나 중요하죠. 그 성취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배우고 얻는 깨달음이 분명 있거든요. 그게 무엇보다 값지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오랜 시간 해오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러한 모든 것들이 중국어를 공부했던 초반과는 달라진 지금의 저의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과 이제 공항에 온 김에 꼭 나눠보고 <laughs> 싶었어요. 그냥 짧게나마 좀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봅니다. 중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라면 공감 많이 하시겠지만 참 이게 쉽게 늘지 않잖아요. 그리고 저는 중국어 공부를 한 사람보다도 중국어 공부를 해나가는 사람이 되고 싶거든요. 그 해나가는 과정에서는 늘 어렵기 마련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다라고 하면 사실은 그 과정 속에서 의미가 있는 것이기에 힘을 내보자라는 겁니다. 이제 가야겠네요. <laughs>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저희는 또 그럼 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. 다른 이야기도 많이 해봅시다. 그럼 이상 방중이었습니다. 빠이빠이.